됩니다. 너무 많이 먹는다, 촬영한다고. 그치? 좀 적게 먹어야 되는데 네가 오늘 너무 많이 먹어. 자, 여기를 쳐다보자. 하나, 둘, 셋. 큰 거? <laughs> 여기 먹어? 어디가, 달봉아? <laughs> 아저씨, 이거 찍어야 돼. 안 먹어? 긴장돼? 아저씨, 왜 긴장하고 그래? 어디가? 물 먹으러 가? 아, 오줌 마려. 아, 너무 웃긴다. 쉬하고 와. 똥 마려? 어, 쉬해. 쉬. 쉬하고 와. 나갔다 오자고? 아휴, 그러자.